안녕하세요. 체험판입니다. 오늘은 ANSH1000님이 남겨주신 댓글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위 내용과는 무관하지만 혹시 G-Sync의 개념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게 mux 이 기능하고 다른 거 아닌가요? 어떤 분이 같은 거라고 해서 글 남깁니다 라고 돼 있네요. 먼저 G-Sync와 mux는 전혀 다른 겁니다. 이거 누가 같다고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참 무식한 소리입니다. 제대로 알고 얘기를 해도 해야지. 자, 먼저 mux라는 기능, mux 회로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mux 회로는 내장 그래픽과 외장 그래픽을 설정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이에요. mux라는 회로가 가운데 있고 외장 그래픽이 단독적으로 이어지는 구조를 연결할 수도 있고 내장 그래픽만 사용하게 되는 그런 구조로 설정할 수 있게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 여기 내장 그래픽을 선택해서 이렇게 연결을 하느냐, 외장 그래픽을 사용해서 연결하느냐, 그거를 결정하는 거지 이 mux다. 그러면 mux가 없는 옵티머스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게 옵티머스입니다. mux가 없어요. 중간에 mux가 없기 때문에 외장 그래픽을 사용하려면 내장 그래픽을 거쳐가야 됩니다. 무조건. 그리고 표현은 내장 그래픽을 통해서 하게 되죠. 내장 그래픽은 컴퓨터 메모리의 대역폭을 사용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왜냐면 외장 그래픽의 대역폭이 내장 그래픽의 대역폭보다 훨씬 크니까, 훨씬 압도적으로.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 자, DDR4의 대역폭 34.13기가, 그리고 이건 제 그래픽카드의 대역폭입니다. 256.3기가입니다. 계산기로 두드려보면 답 나오겠죠. 256.3 나누기 34.13, 7.5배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다시 이 사진으로 돌아가서 내 그래픽카드 메모리의 대역폭은 256기가인데 내장 그래픽을 어쩔 수 없이 거쳐서 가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나갈 때는 34기가, 34.13의 대역폭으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 대역폭의 그 속도로 인한 로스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문제를 다이렉트 X 9 버전에 9 버전에 게임을 할 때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고 하네요. 뭐 11, 12, 뭐 요즘 게임들은 뭐 크게 상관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결국 기술적 결함이다. 왜냐면 외장 그래픽의 메모리가 더 큰데도 그걸 쓸 수 없는 거잖아요. 이러한 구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문제가 많이 있는 것이다. 왜 계속 이걸 밀어붙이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 중간에 이 mux 회로가 비싸다는 얘기도 있고, 여튼 원가 절감 때문이겠죠. 하지만 이 기술의 완성도가 떨어진다. 일부 게임에서는 아예 지원이 안 돼서 그래픽카드 인식 못하는 경우도 봤거든요. 예를 들면 엘더 스크롤 4 오블리비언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 같은 경우 아예 그래픽카드가 옵티머스인 경우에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자, 사진 하나 보실게요. 이게 tearing이라는 건데요. 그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을 눈이 민감하신 분들은 특히 FPS 하다 보면 자주 보실 수 있거든요. 이거를 감소시키기 위한 기술로 고주사율의 모니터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G-Sync와 FreeSync라는 기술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고주사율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G-Sync와 FreeSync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헤르츠와 관련된 얘기를 먼저 할게요. 헤르츠는 지금까지 나와 있는 게 60Hz가 있고, 60Hz는 우리가 쓰고 있는 일반 모니터가 60Hz입니다. 75Hz 있죠. 그리고 120Hz, 100Hz도 아마 있을 거예요. 하여튼 144Hz, 그리고 최근에 165Hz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것들이 다 뭐냐? 1초에 이것들이 1초에 뿌려주는 양. 그러니까 뭐냐면 60Hz다 1초에 사진을 60장을 뿌리는 겁니다. 그리고 화면에다가 75Hz다 1초에 75장, 100Hz다 1초에 100장 뿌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깨지는 현상, FPS 게임 하다 보면 많이 나타나거든요. 막 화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렇게 깨집니다. 이걸 tearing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막아주는 기술, 이거를 좀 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그러니까 헤르츠가 높을수록 좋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 헤르츠는 이제 그 FPS라고 그러죠. FPS가 낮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왜 의미가 없느냐? 이 FPS가 초당 그 프레임이거든요, 결국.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 헤르츠가 144Hz 모니터라고 칩시다. 근데 제 컴퓨터가 사양이 낮아서 FPS가 144가 안 나와요. 그러면은 모니터와 컴퓨터 간의 프레임이 불일치해서 뿌려지는 양이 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할 때는 144Hz 이걸 다 뽑아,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오버워치 너무 막 그 조금 전에 말한 tearing 현상 때문에 미치겠어가지고 144Hz gaming 모니터를 구매했어요. 근데 제 컴퓨터가 후져가지고 144 프레임이 안 나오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이 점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G-Sync하고 FreeSync인데요. 고주사율의 개념과는 조금 다른 건데 여튼 tearing을 해결하기 위한 그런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모니터가 있다고 칩시다. 모니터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한 G-Sync, FreeSync 이 두 개는 수직 동기화라는 것에 대한 단점을 해결하기 위한 거예요. 수직 동기화를 영어로 V-Sync라고 불러요. V-Sync. 이게 V-Sync가 어떤 거냐면 프레임을 강제로 모니터의 hz에 맞추는 겁니다. 제가 일반 모니터의 hz는 60Hz라고 했죠. 일반 모니터는 60Hz입니다. 그래서 프레임을 60으로 강제로 맞추는 겁니다. 모니터의 hz에 맞춰서. 그러면 tearing이 덜할 것이다 라는 개념을 가지고 접근한 건데요. 문제가 발생하는 게 모니터의 hz와 그 프레임은 그렇다 칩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표현하면 계속 균일하게 가겠죠. 계속 60프레임이니까 이런 식으로. 뭐 제 손이 지금 꾸준하게 표시를 못하는데 계속 같은 타이밍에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래픽카드의 그 그림을 그리는 타이밍을 이제 렌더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렌더링 하는 거는 이렇게 가기도 하고 이렇게 가기도 하고 이렇게 가기도 하니까 위에 그 모니터와 수직 동기화의 타이밍이 그래픽카드의 렌더링과는 맞지 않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돼서 tearing이 여전히 발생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tearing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G-Sync, FreeSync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G-Sync는 어떻게 하느냐? 이 모니터에다가 모듈을 하나 추가해요. 그래서 둘이 타이밍을 일치시킵니다. 그래서 이 싱크라는 말이 붙는 거예요. 싱크라는 거는 연결해서 일치시키는 거잖아요. 동기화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모듈을 통해서 그래픽카드의 렌더링 타이밍에 모니터를 일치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픽카드의 렌더링 타이밍과 모니터가 일치하게 되기 때문에 둘이 같은 타이밍으로 간다.
그래서 부드럽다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FreeSync 같은 경우는 모듈을 쓰지 않고 소프트웨어가 들어갑니다. 이런 차이인 겁니다. 그래서 G-Sync와 FreeSync는 뭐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똑같지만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G-Sync밖에 안 써봤기 때문에 FreeSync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할 말은 없어요. 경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근데 기본적으로 이 싱크라는 기술 자체가 tearing을 감소시키기 위한 기술이다. 그리고 hz, 그러니까 고주사율과 싱크의 방법은 둘이 tearing을 감소시키기 위한 방법이긴 하지만 이제 다른 방법으로 접근한 거죠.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하면 이 mux는 선택하기 위한, 그러니까 내장 그래픽과 외장 그래픽을 선택하기 위한 그런 회로, 그래서 저 유저에게 선택권을 주는 그런 회로고요. 옵티머스는 그게 불가능하고 내장 그래픽의 대역폭으로 무조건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게 오늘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고주사율과 싱크에 대한 얘기. 결론은 tearing을 감소시키기 위한 그런 기술이었고요. 고주사율 같은 경우는 이제 1초에 뿌려주는 사진의 양을 결정하는 것이 주사율, 그리고 사양이 높아야만 고주사율 모니터를 쓸 때 효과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 그리고 G-Sync와 FreeSync는 그래픽카드와 모니터의 타이밍을 일치시키는 기술이다. 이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자, 저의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은 유튜브 오셔가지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이메일이나 블로그에도 언제든지 부담없이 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가능한 거는 동영상으로 설명해드리고, 설명이 뭐 사진이나 글로 될 것 같으면은 답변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언제든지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